자, 일단은 큰 부상이 또 아니어야 될 텐데 일단 근육 쪽에 조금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정재욱 장사. 다행히 다시 경기에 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단체전 준결승전 첫판 승부 이어집니다. 일 대 일인 가운데 이제 세 번째 판 경기입니다.
자, 일 대 일. 과연 이 경기도 삼 대 삼, 일, 삼 대 삼까지 갈까요?
그래야지 또 한라급의 임규환 선수와 손충희 선수가 모습을 드러낼 수 있으니까요.
상당히 부담스럽겠네요, 칠 번 선수들. <laughs>
그렇죠.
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삼백삼십 분.
나는야 태바라기님, 우리의 소원은 삼 대 삼 일 대 일. <laughs>
잔인한데요, 그거는.
네, 선수들에게는 가혹합니다.
<laughs> 네.
저희의 발음과 조금 다르네요. <laughs>
어, 박쌤의 바람은 뭐예요?
전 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어, 당황했네요.
알겠습니다. 네, 제 기습 공격을 네.
사 대 영 게임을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한 사 대 이 정도.
<laughs>
네. 제 기습 공격 박쌤에게 멘트, 멘트 당기기 기술을 한번 구사해봤습니다.
<laughs> 아, 이분 소원은 사 대 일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미라클님. 네. 자, 일단 두 선수 승부에서는 일 대 일인데요. 이제 세 번째 판 승부 이어지겠습니다.
어, 신중함이 묻어나는 정재욱 장사인데요.
네,
이번에 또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해 봅니다.
그렇습니다. 자, 낮은 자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판.
자, 밭다리
오, 밀어치기.
오, 밀어치기까지
밀어치기까지.
오, 위험했습니다.
버텨냈습니다.
자, 잡치기.
정재욱 장사 잘 버텨냈고요. 잡채기도 버텨냈습니다. 계속 기술을 시도합니다. 송강복입니다. 그대로가 선언됐어요.
그대로가 선언되었습니다.
네. 십사 초 만에 많은 기술이 들어갔는데요. 적극적인 모습 송강복 계속 움직입니다.
솥바잡기 들어갔고요. 오금 당기기.
오금당기.
아, 여기서 두 발이 모두 경기장 바깥쪽인데 정재욱 장사는 아까 그 목이 아직 좀 불편해요.
자, 네, 장애로 나가네요. 오금당기 기술.
네.
많이 불편할 겁니다. 큰 힘을 썼기 때문에요.
야, 정재욱 장사가 버티면서 딱 버틸 때 모래가 상당히 많이 바깥쪽으로 뿜어져 나간 걸 봤습니다.
그렇죠.
저 경계선을 두르는 저 모래주머니 조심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잘못 밟았다가는 넘어지거든요.
네.
네,
그럴 때 오는 뭐, 뭐 발목이라든지 이런 무릎 쪽에 부상이 또 올 수도 있고요.
네, 맞습니다.
예, 넘어졌다면 또 폐가 되기 때문에
네.
네.
차라리 그걸 건너뛰는 장애로 차라리 밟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정환진님, 이번 대회 영암군 민속씨름단은 불참했습니다.
저희가 이거 일주일 동안 하면서 몇 번이나 했을까요? 저 대답을. 오늘 개미님이 안 계시네요. 일개미님이 오늘 주말이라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수원시청도 참가하지 않았고요. 부산 갈매기 씨름단도 참가하지 않았는데 아마 다음 대회 때는 또 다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까.
보상.
대신 이번 대회 참가한 팀들이 또 쉬어갈 수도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예, 이번 대회에 참가했던 팀이 또 질 수도 있습니다.
사실 뭐 전략이죠.
네, 일 년간의 경기를 계속 펼쳐야 되기 때문에 전략적인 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팀이 안 나왔다고 말을 할지
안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수원하고 영암만 나오면 이제 다른 데는 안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 분명 물어볼 겁니다. 또 팀마다 또 많은 팬분들을 보유하고 있죠.
네. 그렇죠. 자, 일 대 일 이제 세 번째 판 승부가 장외로 나오면서 이제 경기가 다시 재개되겠습니다. 한 이십 초 정도가 좀 흘렀고요.
그리고 이 첫날부터 안 보셨다는 증거가 되겠네요. 저 질문을 하시는 분이면 오늘 새롭게 봤다는 증거.
어, 굉장히, 굉장히 예리하게 우리 시청자분을 네, 밀어, <laughs> 몰아붙이시는데요.
첫날부터 저희가 답변을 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새로운 구독자신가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아무렴 어떻습니까? 네. 사파티비와 함께 해주시죠. 자, 낮은 자세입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슬슬 이제 움직이겠죠? 자, 밀어치기 찍,
밀치기.
아, 치열해요,
어,
네.
치열해요, 치열합니다.
치열합니다.
다시 샅바잡기 들어가죠. 오금 당기기, 뒷무릎,
뒷무릎치기. 어,
안다리까지.
잡치기, 오금
어.
오금 당기기, 완전 낮은 자세.
당기기요. 뒤집나요? 뒤집나요?
자, 여기서 기술이 성공했습니다.
<laughs>
자, 정재욱 장사의 뒷무릎치기 기술 성공을 했습니다.
야,
자, 그런데 청샅바 측에서는 그 정재욱 장사의 그 엉덩이가 닿지 않았냐라는 항의를 지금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나,
정재욱 장사의 엉덩이가 닿지 않았냐라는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수-, 찰나의 순간에 이제 모든 선수들과 함께 좀 항의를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심판의 위치에서 확인이 못하는 각도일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네,
뒤쪽에 있기 때문에 안 보일 수가 있죠.
네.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 감독님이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정환진님, 네, 죄송할 거는 전혀 아니고요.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소통 중계이기 때문에
네.
이러면서 저희가 정환진님의 이 닉네임 또는 이 이름을 절대 또 잊지 않고 같이 다음 대회 때도 이제 계속 들어오시게 되실 겁니다.
예. 네. 첫날부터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사무실에서 일할 때
친구에 대한 소개팅 얘기가 올라오고.
아, 소개팅, 예, 팩트체크 이런, 이런 것도 있었군요.
네. 저도 금시초문인데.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차성남님 반갑습니다. 장기련님께서 산청초 황 감독님이 방송 잘하고 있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황교입니다.
네, 다 구독, 이 타이밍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연옥, 아, 예.
네, 변춘자님, 영암팀은 이번 대회 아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하연옥은 이제 본점보다는 하대점이랑 사천에 있는 점이 더 맛있습니다.
자, 이제 판정 결과가 나옵니다.
네, 판정 결과 청사파 엉덩이 가여 홍사파 승리.
자.
판정 결과 말씀대로 청사파 선수의.